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반팔의 계절이죠. 은근히 일교차가 있으니까 어, 두루두루 감기 좀 조심하시고. 자, 오늘은 이 컨텐츠를 찍게 된 배경 설명을 어쩔 수 없이 조금 해보겠습니다. 아픈 기억이지만 작년에 이제 코로나 이슈로 한 이 년 동안 두드려 맞다가 여러 가지 벌려놨던 프로젝트들이 수습되지 못하고 마무리되거나 아니면은 아예 진행이 무산돼 버렸던 케이스들이 몇 개 있었어요. 저희랑 아주 밀접하게 관계되어서 많이 도움을 주셨던 그쪽에 임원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진행하던 프로젝트가 다 무산이 되면서 그분이 잘렸죠. 생계를 위협받아 버리는 일이 이제 벌어져서 너무너무 죄송한 나머지 이제 오며 가며 이렇게 좋은 상품이 있으면 추천을 해주시겠다라고 하셔가지고 김치를 한번 살짝 얘기를 했는데, 저희 뽀큐트 채널이 또 어떤 채널입니까? 나름의 기준이 있잖아요. 그래서 식품은 어떻다, 우리가 항상 결과가 좋지 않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김치라고 하시길래, 아, 김치는 홈쇼핑에서도 굉장히 박해요. 저희가 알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힘든 구조고 막 크고 배송비 많이 나가고 막 안 될 이유가 만 가지 나와. 그래서 수차례 거절을 하다가 내용을 꼼꼼히 한번 봤어요. 제철 재료들을 모두 국산으로 어, 첨가제 쓰지 않는 그 김치통을 보니까 아니 누름독에 넣어서 주시네, 포장을. 어? 그래서 제가 제 돈 주고 샀어요. 처음에는 요, 요 작은 사이즈로 해가지고 탁탁탁 종류별로 네 개를 샀나? 제가 아마 제 인스타에도 살짝 올렸던 기억이 있는데 먹어보면서 사실 약간 충격받았어요. 어, 너무 맛있고 정성 가득하게 담아주시는 게 고스란히 느껴지더라. 여러 종류의 김치를 이렇게 고급스럽게 정성스럽게 담아주시는 요 당신의 김치라는 이름이에요. 은근히 가격대가 있고 그 정성 대비 가격이 정말 이 가격을 지불할 수 있을 만한가 싶은 이런 내용들을 한번 챙겨서 저희가 꼼꼼히 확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대자, 중자, 소자 이런 사이즈로 이제 나가요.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안에 비닐로 다 포장돼 있고 당신의 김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이고 위에 손잡이가 달려 있죠. 이렇게 이거는 빼서 누구 선물 주기도 좋고 어, 그런 식으로 하셔라 라는 거죠. 아, 나, 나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요게 이제 일반적인 포기김치, 요 알배기 물김치, 이게 백김치랑 물김치 다르거든요. 요런 거 엄청 맛있어요. 고급스러운 한우 고깃집 가면 이렇게 약간 발그스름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열무김치, 원래는 오이소박이가 있는데 이게 오이가 좋을 때만 팝니다. 한 달 전에 저 먹을 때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백김치 이렇게 있죠. 여기에다가 알타리도 있어요. 알타리를 뺐어, 내가 보니까. 제일 잘 나가는 것만 주신 것 같은데 담음새를 보시면 깜짝 놀랄 거야. 자, 그래서 그 정성스러움에 깜짝 놀랐고, 어, 그리고 맛에서 정말 그냥 원투펀치 싸다고 맞았고, 나는 이렇게 정성스럽게 하는 데들이 알려지지 않고 있어갖고 조금 아쉽고, 한번 맛을 보면 다들 막 하시더라고요. 립 후기 보고 깜짝 놀랐고, 품위 있는 그녀들 김선아랑 김희선 어, 나와가지고 그 청담동에 말만한 그 반찬 가게, 김치 가게 그 집에서 만드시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정성스럽게 그 정도로 정성이 있다. 까보기 전에 구매를 하시면 이런 게 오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서랑 같이 오거든요. 당신의 김치. 어, 그래서 여기 나오면 그 어릴 때 먹던 그 장독에서 꺼내 먹던 그 맛을 구현하고자 애썼다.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전국 각지에서 최상급 국산 재료만을 사용합니다. 이 엠에스지를 쓰지 않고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이나 이런 걸 넣지 않고요. 황매실 원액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죠. 누름독 방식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아삭아삭한 발효를 끝까지 느낄 수 있게 해드린다. 당신의 김치는 해썹 인증을 받은 자체 생산시설에서 제조가 됩니다 하면서 이렇게 제품 라인업들을 홍보하고 계세요. 이것도 되게 잘 만들었어. 그리고 이 상태로 오면 또 먹는 타이밍이 있어요. 며칠 숙성 후에 드셔라. 여기 가이드가 있어. 용기를 개봉하지 마시고 냉장 보관하여 반드시 숙성시켜 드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권장 숙성 기간이 나옵니다. 봄, 여름에는 오, 칠 일, 가을, 겨울에서는 팔 일에서 십 일. 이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찌됐건 간에 약간 슴슴한 맛이고, 그래서 숙성이 조금 더 되어야 시큼하고 청량하다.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일단은 포기김치부터 까봅시다. 포기김치 꺼내보겠습니다. 이러면 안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이렇게 지금 보시면 물이 하나도 안 올라오고 콕 눌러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 누름독 용기들은 상당히 비싼 거는 아실 거예요, 다들. 이렇게 해서 딱 가운데로 하면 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는 거다. 하, 향이 하, 냄새 너무 좋지.
냄새 너무 좋다.
이렇게 봐봐. 이거 겉에 있는 김치 이렇게 한, 한 장씩 이렇게 얹어 놓잖아. 기억나지? 어릴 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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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딱 걷으면 이렇게 딱 돼 있다고. 예쁜 김치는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어우 예쁘게 담았어.
우리 할머니 생각나.
그지?
우리 할머니가 꼭 이렇게 말아서 넣었었는데.
요렇게 담는단 말이야. 이거 봐.
오.
너무 예쁘게 담았지? 다시 보관할 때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 또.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꾹 눌러. 그러면 가운데 물이 올라와. 이렇게. 요때 요때 close.
아.
이러면 얘가 마르지도 않고 쉬지도 않아.
그러니까 진공이 딱 되니까.
이게 누름독 방식이잖아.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돼서 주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자, 다음 가겠습니다.
와.
아우, 잠깐만, 이거 빛깔 봐야 돼. 빛깔 봐야 돼. 열무김치 씨알을 봐봐봐. 엄청 굵지?
빨리 와, 빨리, 빨리 좀 하세요.
이 정도.
빨리 하고 먹게. <laughs>
이렇게 해서 다시 하나씩 보관할게요. 이렇게 해서 close 방향으로 딱. 이렇게 해서 또 딱 맞죠? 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백김치. 백김치가 있고 얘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게 지금 보면 이렇게 마지막에 제일 그때 질긴 부분을 덮어놓잖아. 이런 거. 이게 진짜 정성이거든 사실.
나 김피디님 이렇게 가까이 와 있는 거 너무 오랜만에 보네. <laughs> 구경하려고 저렇게 가까이 와 있어. 너무 웃긴다.
자, 어우,
이거 냄새 대박이다.
음, 아 근데 올라올 때마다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
와.
역시 항상 이렇게 제일 바깥에 있는 그 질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빼놓네. 이게 너무 참 고맙다. 그냥 눈으로 봐도 아삭거리지 않나?
예.
김치가 다 그렇지 하시는 분들은 진짜 드셔보시면 놀랄 거예요. 다 같이 하나씩 잘라서 먹어볼까요? 원래는 이것도 칼로 <laughs> 정성스럽게 잘라드려야 되는데 우리도.
도마에다 놓고.
<laughs>
아삭아삭 소리.
음. 아, 확실히 우리 어릴 때 먹던 그 시원함이야.
음. 음.
그리고
배추가 좋은 배추다. 이게. 배추가 맛있는 배추야.
음, 내가 얘기했잖아. 이게 지금 이틀밖에 안 된 거야.
음.
실제로 드실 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시원해.
익혀가지고 먹으니까.
신맛이 더 나. 이거 먹어봅시다.
저 줄기.
아, 해물맛 같은 거 나지?
음.
뭐지? 음, 멸치맛? 근데 이거 뭐지? 이 뭐 약간 특이한 감칠맛이 있는데?
음.
나 이거 딱 먹는데 뭐야, 바닷가에 있는 어떤 어 그런 집에서 해산물 먹는 그런 느낌이 나- 살짝 나더라고.
그지? 음. 좀 이따가 밥이랑 먹으면 퀄리티가 너무 좋아.
죽, 죽음이다. 약간 기본 배추가, 기본 열무가 맛있어.
응.
배추가 진짜 좋아. 배추가 진짜 좋은 배추야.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매콤하다. 맛있지? 안 익은 김치인데 그 감칠맛이
어.
진짜 맛있다.
약간.
음. 왜 나지? 피피엘은 아니고요. 곧 방송을 <laughs> 할 거라서 저희가 굳이 솥밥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밥 잘 됐어.
잘 됐는데?
여기다 그럼 고봉밥으로 내주세요. <laughs>
나 여기다 먹고 고봉밥 깊이 주자.
고봉밥 해가지고. 아, 근데 김치가, 배추김치가 너무 맛있다. 안 익었는데, 안 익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하나도 안 짠데?
맛있어.
응.
응.
이렇게 김치 싸가지고.
아니 근데 왜 김치가 이렇게 안 짜? 어, 신기한데?
음, 이거, 이거, 이거 먹어야 돼, 빨리. 며칠 지나서 먹었을 때.
오 일 뒤에, 오 일 뒤에 먹으면 정말 어이없이 맛있어.
이게 다 그리고 김치들이 원재료가 주는 그 고유의 그 맛들이 다들 안 없어지고 좀 이렇게 남아있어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그지?
가끔 사 먹는 김치 중에 아무리 익혀도 배추가 맛이 없, 그러니까
응.
음,
배추가 맛이 없으면 그 김치가 맛이 없어.
잘한다.
그거는 뭘 끓여 먹던지. <laughs>
맞아.
그 대기업 제품들 이제 나도 사서 먹는데 배추랑 양념이랑 따로 놀아.
응.
그치?
그런 경우가 많지.
음,
근데 얘는 그냥 김치냉장고 없이 냉장고에다가 그냥 냉장고에서 한 오 일 숙성이면 된다.
너무 맛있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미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도 와서 먹어.
더 먹자. 와.
먹읍시다. 드십시다. 너무 맛있어요.
아니, 이게 이걸로 일부러 점심을 때우려고 이렇게 찍은 거는 아니야, 얘들아. 그렇게 절대 오해하면 안 돼.
하지만 점심은 없어. 고기랑 먹어봐. 이게 진짜 잘 어울려. 고기랑.
음, 이건 너무 특이한데?
그냥 가져가 두 개 다. 응.
음.
저희가 아주 정말 개걸스럽게 우르르 몰려가지고 정말 며칠 굶은 사람인 것 마냥 먹어 해치웠습니다. 먹으면서 느낀 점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주 개운하고 시원하고 깔끔하다. 이게 시원하다는 게 온도의 개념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이 아삭거리는 맛, 깔끔한 맛, 뒤에 뭔가 이렇게 뭐 덜큰하게 덜러붙고 이런 것도 없고 청량하게 촥 지나가요. 특히 이 포기김치는 전부 덜 익은 상태인데도 어우 막 정말 감동적이었고, 삼 일 오 일 텀으로 익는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제가 먹어봐서 아는데 한 이 주 지나잖아? 그러면 정말 새콤합니다. 근데 아삭함이 또 살아있어. 이 백김치 같은 경우는 사실 익은 상태에서 저는 오픈을 했거든요. 태어나서 먹어봤던 가장 맛있었던 백김치였었어요. 기본적으로 원재료가 다 좋아요. 이게 두 번째. 재료 자체가 딱 드는 순간 아 좋다. 얘도 지금 씨알이 다 굵어요. 아삭거리고. 물김치 얘는 진짜 게국지 같은 느낌이 납니다. 게국지와 서울 물김치의 중간. 감칠맛이 얘 국물 드링킹, 이거 음료로 팔아도 될 것 같아. 세 번째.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밀폐용기에 담아주고 뭐 예쁘게 포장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죠. 돈 들여가지고 열심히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지. 근데 담는 느낌을 보면서 저희가 느꼈던 건 확실히 정성스럽게 만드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으니까 먹으면서도 기분 좋고 꺼내면서도 기분 좋고 다시 넣으면서도 다음에도 맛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 이런 것까지 같이 느껴지니까 당신의 김치 한 번씩 도전해 보실 수 있는데 좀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뽀밀리 저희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셔서 구매하셔야지만 이십 퍼센트 노출이 됩니다. 당신의 김치 사실 저희는 정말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응원을 드릴 거고요. 저희 뽀밀리 여러분들에게 또 큰 혜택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